러블리즈와 함께 알아보는 K리그 키워드! 와, 함께 봐요. 알아봐요. Let's go! K리그 키워드 후!
그 키워드 확실하게 풀어드립니다.
두 번째 K, K,
K K K K K K K K.
어. K리그와 이십삼 세, 어, K리그 선수분들이 평균 나이가 스물세 살인가요? <laughs> 저랑 동갑인데? <laughs> 친구예요. <laughs> 어, K리그와 이십삼 세는 어떤 관련이 있나요? K도 알고 싶습니다.
이십삼 세 이하는 언제였는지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. 각 팀들이 아주 고민하는 부분인데요. K리그에는 이십삼 세 이하 의무 출전 규정이 있습니다.
K리그는 이천십삼 년부터 열여덟 명의 출전 선수 명단 중에 이십삼 세 이하 선수 두 명을 꼭 포함해야 하고 이 중 한 명은 반드시 선발 출전을 해야 합니다.
만약 이 규정을 어길 경우 각 팀들은 교체 선수 출전에 제한을 받게 됩니다. 그런데 이 규정이 젊은 선수들 기량 발전엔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참고로 챌린지는 연령이 조금 더 어리죠?
네, 맞습니다. 바로 제 나이죠. 이십이 세, 만 이십이 세 이하부터 출전해야 합니다.